네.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그 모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징벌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이제 징벌을 받게 되는데 그 이유를 이제 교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26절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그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모압은 지금 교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이 교만입니다. 교만할 때 우상 숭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모압은 교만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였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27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로 바로 이스라엘을 조롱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압 땅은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농사도 잘 되었고 또 군사적으로 이 땅이 가장 좀 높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남들이 함부로 공격할 수 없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또 모압은 이 아브라함 조카 룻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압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 혈연적으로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북이스라엘 앗수르에 그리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을 보았을 때 모압은 그들이 멸망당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조롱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도둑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압 사람들은 그들을 도둑 취급하면서 조롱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8절입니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 같이 할지어다. 모압은 고원지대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도시 전체가 요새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민족의 침략을 당하지 않고 번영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넉넉한 수자원과 기름진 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풍부한 농산물로 인해서 경제적인 안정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앞으로도 자신들이 이러한 견고한 요새에서 그러한 풍요로운 삶을 오랫동안 누리며 살아갈 것이다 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고개를 가로저으셨습니다. 그들이 이제 바벨론의 침략을 당하여서 성읍과 거주지를 떠나서 바위 사이에 이제 숨어 지내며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압이 아무리 지리적으로 안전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그 영원한 안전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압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29절과 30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모압은 교만, 자만, 그리고 오만, 거만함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교만, 자만, 오만, 거만은 여러 가지의 이 만자가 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교만 가운데는 심한 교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심한은 히브리에서 최상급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사람들의 교만은 정말 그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높은 그러한 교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또한 하나님께서 이 모압의 교만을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역적인 특성과 또 풍부한 그러한 경쟁력을 자랑 삼아서 자신들이 교만함을 남발하고 다녔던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아노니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의 그 교만함을 아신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모압의 자랑은 허풍이고 또한 모압이 이루었다는 것도 모두 거짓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압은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나서 4년이 지난 후인 BC 582년에 결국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결국 그들이 교만하고 자랑했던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하지 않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여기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내가는 예레미야 선지자보다는 하나님으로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거짓된 모압을 조롱하거나 멸망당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그러한 삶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슬퍼하셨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교만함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특별히 길헤레스 사람들을 생각하며 슬피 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길헤레스는 염해 동쪽 약 13km에 떨어진 곳에 위치한 요새와 같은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이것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곳들이 이미 다 무너졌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3절부터 34절입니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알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느므림의 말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이제 모압 땅에서는 더 이상 포도주를 생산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포도주의 상징 중에 하나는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모압 땅은 더 이상 이제 기쁨의 땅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4절에 헤스본, 그리고 엘르알레, 그리고 야하스, 소알, 호로나임, 이것은 서로 가까이 있는 도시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전역에 떨어져 있는 도시들입니다. 어느 도시에 가도 이 부르짖음이 들리면서 이 모압 전역이 초토화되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모압 땅은 늘 풍요로워서 기쁨과 환희가 넘쳐났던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많았고 또 나름대로 하나님보다 의지할 모든 세상의 것들이 많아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하면서 교만을 떨었던 그러한 민족이 바로 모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 그 벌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결국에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교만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 안에 교만함이 있다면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사단이 움직이지 않도록 우리의 교만을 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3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를 하며 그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 버리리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시는데 교만한 자는 분명히 또한 이 우상 숭배와 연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그것은 우상 숭배와 교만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보다 더 믿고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그 모든 것을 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우리에게 발을 걸려 넘어지게 하게끔 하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이 교만과 또한 이 우상숭배, 또 하나님보다 내가 더욱 믿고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이 있었다면 오늘 이 순간 하나님, 제게 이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내놓으시면서 다시 한번 깨끗함으로 정결한 옷을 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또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그러한 우리의 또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또한 바라면서 또 하나님이 약한 자들을 통해서 거룩하게 하시고 또 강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면서 우리의 모든 교만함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 살아가면서 교만하였지만 이 교만한 것들을 깨닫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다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